아주 음악 틀어놓고 난리가 났네. 뭔 또 선물을 받아?
짜잔! 카파도키아 갔다 오셔서 와인, 레드 와인 선물해 주셨어.
어. 카파도키아는 우리가 더 많이 갔다 왔는데 우리 선물을 안 갖다 주고.
김치 와인 최고예요.
아, 맞아요?
예. 김치 와인을 안 드셨구나.
나만, 저만 먹으니까.
뭐 술 먹을 때는 불러주셔도 돼요. <laughs> 대신 먹어드릴게.
뭐 술 종류 안 하시니까.
괜찮다.
짜잔!
당하니까 신경이 쓰이시겠다.
아니, 아니, 데- 댓글 우리, 저희가요. 그래도 사람들이 댓글을 막 심하게 다는 사람이 정말 없어요.
음, 구독자가 없어서 그런 거야.
저희는 진짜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응.
아, 맞네.
아니 근데.
네. 아, 지금 고기 구워 먹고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 양고기, 양고기.
Where I come from?
찾아올 수 있나?
I'm from Korea.
Korea. Oh, I come from German. I'm uh, holiday.
아.
Football Cup in Korea, Turkey, Korea.
음. 음.
Zwei, uh, yes, Hakan Şükür, uh, Platz 3, Korea, Platz 4.
음. 2002. Yeah, yeah, yes. Uh, no, no, yes, yes, yes.
Yeah, I, I, I see. You tourist?
No, I'm living here.
I'm living here.
Yes.
Okay.
아, tamam. Tamam, böyle bu.
그건 뭐예요?
제 불 붙이는 거.
불이 붙네. 아니, 난 쟤는 머리에 바르는 것뿐이 모르는데.
아, 이거 안 붙여도 돼요, 이제.
아, 그래요? 아, 터키 와서 저는 이 바베큐, 여기 말로 망갈이라고 하거든요. 이 처음 해보는데, 야, 정말 특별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 야, 이 정말 한 번씩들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숯에 불이 잘 붙었습니다. 아, 뜨겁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고기를 올리면 되겠죠. 연기가 안 날 때 올려야 돼.
Bir hafta beri uğraşıyorum. Odun da bulamıyorum.
오, 양파를 먼저 굽네요.
네. 불이 지금 너무 세서 양파부터.
아, 많이 들어가네, 이게.
오.
식당 거하고 다르긴 다르네요. 색깔은. 뼈 있는데?
뼈 있는 것도 있고 뼈 없는 것도 있고.
뼈 있는.
어, 그러니까 이게 뜨겁더라고.
됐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열고.
열어.
뜨거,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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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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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죄송한.
이렇게.
야, 빨리 찍어.
아 찍고
자, 잊었어.
이게 밑에가 아주 잘 익었어.
야.
와 양파가 조금 덜 익은 것 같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자자.
아 이거 건배해야 되나? 어, 근데 저기 사장님 뭐, 여- 뭐 음식 물이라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물 있어요?
예, 물 여기 있습니다. 예.
자, 아, 뭐 하나
어, 있어.
예, 들었습니다.
들었구나, 자.
예.
이거 피르졸라로 잠깐만 예서 예서 예서.
피르졸라 건데?
피르졸라, 파이팅!
짠.
맛있게 드세요.
시르테!
어, 아 소금 소금을 안 다 뿌린 것 같아.
아빠가 샀어.
뿌렸어, 뿌렸어, 뿌렸어.
아 뿌렸어?
응, 응.
아,
음 맛있어.
와.
맛있어. 부드럽다. 내 젓가락 아니야.
식당 차려. 레스토랑 차려, 레스토랑.
김치하고 먹어야
야, 진짜 맛있다.
와.
음 김치하고 이거 이런 거 파하고 이거 먹어야 맛있지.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이거.
음 맞아 맞아. 이것도 좀 잘라내야 되지 않아?
아.
이 맛에 이 맛에 하는구나, 진짜.
네. 다른 데 못 먹는다니까.
야.
진짜 못 먹겠다.
여태까지 먹었던 양갈비요.
이게 좀
아.
야, 여태까지 요리, 요리에서 먹었던 거 다 가짜네.
가짜야, 가짜.
진짜 맛있네요. 터키 10년 살면서 예, 이 망갈이라고 하는 걸 전 처음, 처음 먹어봤는데 야, 진짜 맛있습니다. 아, 원래 이거 연기에 벤조피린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발암물질 나오는데 아우 개뿔 그냥 먹어. 야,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완전 어렵더라고 2라운드에 나오는데.
저때 내가 잘하더만.
1등은 1등은 어 잘했는데 2라운드에는 힘들었나 봐. 첫 라운드에는 불고기 했잖아요.
아유, 잡채 같은 걸 했어야 돼.
아 근데 시간이
가끔 가다가 맥주 한 잔씩은 먹어요.
먹고 해야지. 네. 한 잔씩 예. 우리도 치킨 시켜가지고 그냥 아이 그 파파이스에서 그냥 시키는 거지.
치킨이 어디서 나요? 아, 파파이스요.
아니면은 냉동된 거 사다가 그냥 이렇게 오븐에다 굽든가 그냥 그러는 거죠.
저희는 에어프라이에다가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워가지고 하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네. 에어프라이에다가 어, 음, 음. 맛있지. 음, 맞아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먹어요.
음, 맞아요.
저희는 둘이서.
음.
치킨에 맥주, 치맥.
에.
다른 사람이랑 먹으려도 없어요.
어,
둘 뿐이 없어요.
그치, 없지.
치맥. 맞아요. 우리는 우리 희진이가 이제 맥주를 마시니까. 희진아, 좀 이거 와인
어, 그렇지.
예, 야, 너 이제, 야, 성인이네.
마셔볼래? 괜찮아. 이제 맥, 치맥을 마시잖아요, 저랑. 이제. 예, 치맥을 같이 하잖아, 이제는.
형이지.
어, 이제 2학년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좀 낫지. 네. 치맥을.
어느덧 아무것도 안 했는데 2학년이야.
예, 예, 맞아요.
우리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2학년이야.
네, 그래가지고 같이 마시기도 하고 그랬어요.
우리 희진이하고 예서는 또 터키에 사는 한국의, 음, 한국 사람으로서
어, 드세요. 이거 왜 안 드세요?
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너무 예쁘게 잘 커준 거야. <laughs> 진짜 공부도 잘하고.
건강하게.
시즌이 이스탄불 올라가기 전에
파티 한두 번 해야지. 언제? 야, 8월 달에 가.
아 그래?
네, 8월달에 아직 좀 있어요.
아직도 멀었지. 뭐 또 하라 그러면 당장 뭐 또 바로 할 수 있으면 이 영상 올리니까.
그러면 저 못 따라가요.
야, 난 내가 저렇게 하고 그랬는데 아우 진짜 어쩔 좋아.
여자야, 여자, 여자, 여자. 음식하는 건 여자예요. 다른 건 안 그런데 음식하는 건 그래요.
좀 배우라고 이것만 찍지 말고.
열심히 찍어야 배우지. 터키의 브루스타입니다.
네, 평일날 한갑해요. 지금 바이람이라 좀 바쁜 거예요.
아빠 뭘 근데 이거 와인 두 개인데?
줘, 줘, 줘. 아빠 줘. 아니, 드세요.
너도 덥구나.
드세요.
칼질도 잘합니다.
아, 이거 좀, 조금 작긴 작다.
칼질도 잘하고요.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음식에 대한 뭔가 신념이 있습니다.
네. 아, 아 저기 셰프님 여기 여기 끝에를 여기 여기 단면을 좀 잘라주세요.
익어 있는 거겠네. 여기 단면을 조금씩 잘라주세요. 네, 잘라야 됩니다. 와, 진짜 맛있는 수박인데?
야 정말 정말
맛있는 수박이야.
너무 잘 됐다.
잘하시는데요.
어, 맛있는 수박이야.
응, 양고기 다 닦였다. 응, 양고기 다 닦였다.
아, 방금.
이거.